지난 판문점 선언 이튿날 김정은 문재인 만나는데 북한 공작원이 대기업 침투를 하고 정보 수집을 하고 국방부 군인에 대한 시민에 대한 정보 수집을 하라고 북한이 대선과 총선을 다 개입합니다. 개입했습니다. 지난해도 김정은한테 이분 간첩단 이 사람들이 김정은한테 헬스까지 쓰고 모든 대한민국에 있는 정보를 다 넘겼다고 합니다. 이것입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도 생각했어요. 지금 간첩이 없습니까? 이제는 대한민국의 간첩이 얼마나 많은지도 모릅니다. 지금 국회의원들도 간첩이 있습니다. 나라의 모든 것이 북한에 넘어가면은 무엇이 어디에 있고 무엇이 어디에 있고 해가지고 다 북한에 넘어가면은 어떻게 되겠느냐고. 이제는 대한민국이 온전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도 투표를 하거나 간첩도 전과자도 찍어주는 대한민국이 아닙니까? 이 헬스까지 써가면서 북한의 공작 자금 받아가면서 정치에 뛰어들고 민주당 유령 정치인까지 만나고 이것이 대한민국 현실입니다. 현실이고 지금 현장에 있는 일입니다. 국민들도 이제는 본인들 이기주의를 갈 것이냐, 나라를 파괴할 것이냐 생각하세요. 나라가 없어 좋으면은 그래 하세요. 공산주의 되고 사회주의 돼서 한번 살아보세요. 당신 자식들, 손자들이 앞으로 어떤 경로가 살고 어떻게 되는지. 탈북자들이 나와서 방송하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그런 시대를 살고 싶다 말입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은. 그렇게 한번 살아보세요. 당신 손자 자식들이 그런 문제를 지고 살 수가 있을 겁니다.